강원도 강릉이래요. 알리바바와 사십인의 도둑. 아주 아주 오랜 옛날 바그다드라는 데에 알리바바라는 가난뱅이 장쟁이가 살았어요. 원래 부잣집서 태어났는데 욕심쟁이 성이 재산을 혼처 다 가져갔대요. 그래가지고 할로할로 낭기를 해서 제워 입에 풀칠을 하며 살았어요. 갠데도 성은 미워하지도 않고 외래 이웃까지 도움이 사는 된 사람이야. 그래던 어느 날 알리바바가 평소처럼 산에 낭기를 하던 중이었어요. 어디선지 요란 시룬 말발굽 소래기가 들려왔어요. 알리바바는 무서워서 기양 수풀이 우거진 대로 떼들어서 몸을 숨겼어요. 머이 왁자하게 떠들어 방치는 소래기와 함께 나빤데기 험악 시루운 장지들이 안장마다 가득한 보물을 바리바리 해시고 알리바바가 숨었는데 가차이 왔어요. 하나, 둘, 서이, 넷, 뭐이 한떼거리가 사십 명이나 되네야. 막 크다들 되어 무섭게 생겼다. 알리바바가 생각해보니 자들이 암에도 요즘간 악명 높다는 도둑 떼거리 같았어요. 사십 명의 장쟁이들 가운데 제일로 등치가 크고 사납게 생겨먹은 장쟁이가 말에서 떼내리더니 소리기 질렀어요. 열려라, 깨보세이! 그러니 이게 무슨 일이나. 그다마 한 바오가 슬그머 가오로 제껴지는 게 아니겠소. 알리바바는 깜짝 놀래가지고 가심이 쿵덕쿵덕 벌렁벌렁 했지만 조금 더 몸을 웅크리고 지달려봤어요. 울만큼 시간이 흘렀어요. 다시 한번 문이 열린 소리가 듣기더니 동굴 안에 들어갔던 장쟁이들이 보물로 다 우터하고는 나왔어요. 말에 올라탄 두목이 "닫혀라, 깨보세이!" 소리를 지르니 언제 그랬나 싶게 다시 덤불에 가려서 안 백해요. 아주 시안하지요 뭐이. 알리바바는 심장이 두 군데 싸서 곧 터질 것 같았어요. 도적들이 저자로 멀리 가삐릴 때까지 지둘린 알리바바는 아께 두목이 주문을 부르던 그 자리에 가서 똑같이 소리기치며 불러 제쳤어요. "열려라, 깨보세이!" 문이 스르르 열렸고 그 틈에 알리바바는 재빠르게 동굴 안에 개 들어갔어요. 동굴 안에 도적단이 마둔 산떼미 같은 금은 보화가 쌓여 있었어요. 알리바바는 들키지 않을 만큼 그 말을 찝어 보찜에 줘 유쿠 싸매가지고 다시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온 알리바바는 우선 문을 닫아 단대히 걸고 부인을 불렀어요. 여보게, 얼른 일로 좀 와보게. 인제 우돌은 부재가 됐다니. 팽상 가난에 찌들어 살아왔던 알리바바 부인한테는 지금이 그저 기쁘기만 했어요. 혹에 소문이 퍼져서 소설들이 우험해질까봐 걱정한 알리바바는 마당에 구녀하고 금화를 파묻어 둘라고 생각했지만 부인은 이 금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 꼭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부인은 재빠르게 이웃에 사는 알리바바 성인 카심을 찾아갔어요. 아주버니요, 우들이 뭐 물건을 좀 달아볼 게 생겨서 그랬는데 저울을 좀 빌려주시우야. 자네 집에 달아볼 물건이 있다고? 하도 가난해서 맨날 먹을 빵을 맹글 밀깔기조차 한 줌씩밖에 못 사먹는 알리바바의 집안 사정에 훤한 카심은 도대체 뭐를 달아볼라는 긴지 궁금해 죽겠잖소. 그래가지고 저울 아래쪽에 끈적한 쇠지름을 묻혀가지고 빌려줬어요. 이런 거를 모르는 알리바바 부인은 신이 나가지고 금화를 저울에 달아보면 좋아서 어쩔 줄 몰랐어요. 카심한테 저울을 돌려줬을 때 저울 바닥에 금화 하나가 붙어간 것도 몰랐다니요. 이 아니 이게 뭐이나? 금화잖나. 알리바바 같은 가난뱅이가 금화가 어디서? 아니 그것도 그기지만 저울에 달아볼 만큼 금화가 많다는 기잖나. 놀래고 부러운 매매 카심은 서둘러 알리바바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문을 박차고 들어갔을 때 알리바바 부부와 아들은 안주 구덩이에 보물을 묻고 있는 중이었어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나. 도대체 이런 엄청난 보물이 어디서 났나. 착한 알리바바는 그날 있었던 일들을 숨김없이 성에게 얘기해 줬어요. 카심은 도저히 심장이 떼서 그대로 있을 수 없었고 그질로 노새를 끌고 비밀의 동굴로 갔어요. 열려라 깨보새이! 동굴에 들어선 카심은 사방에 널려있는 금은 보화를 보고 너무 기뻐서 소리기를 지르며 춤을 췄어요. 데리고 온 노새가 실을 수 있는 만큼 있는 대로 보물을 챙기고 나갈라 하니 열려라 곡석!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너무 신이 났던 나머지 카심은 고만의 마법 주문을 까져먹었어요. 열려라 미랄! 열려라 콩! 열려라 메밀! 열려라 알밤! 웃던 단어를 외쳐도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던 중 열려라 대추! 를 외쳤을 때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주문이 맞은 것일라나? 운 나쁘게도 도적단이 돌아온 거였어요.
어라, 요놈 봐라. 우들 도적단 보물을 다 훔쳐갈라 하는 겁없는 놈이 있었다야. 욕심 많은 카심은 그대로 도적들이 칼에 죽고 말았어요. 도적들은 카심의 시체를 동굴 안에 보란듯이 걸어놨어요. 앞으로 감히 우들 동굴에 침입하는 놈들한테 본때를 베켜줄 수 있게 여기 걸어둬야 돼. 꼴 좋다, 건방진 놈. 한짝에선 카심의 마누라는 며칠이 지나도 카심이 안 오니 알리바바를 찾아갔어요. 도련님, 카심 성이 며칠 전 역에 댕겨온다 하고 상구도 안 들어왔어요. 혹 어디로 간다 하고 뭐이라 하는 소리 들은 게 있어? 알리바바는 욕심에 반짝하던 카심의 눈빛이 떠올랐어요. 성이라면 혹 거기에 찾아갔을라나. 아이나 달라 비밀의 동굴에 찾아간 알리바바의 눈에 처참하게 죽어있는 카심의 시체가 박혔어요. 아이고 성님, 왜서 이래 욕심부렸어요. 조심해야 되는데. 아무리 나쁜 성이라도 시신은 내버리고 올 수 없었어요. 알리바바는 카심의 시체를 누가 볼 수 없게 꽁꽁 숨겨서 카심의 집으로 왔어요. 카심 집에 모르자나라는 아주 꽤 많은 여종이 한 명 있었어요. 모르자나는 설명을 듣자마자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꾀를 냈어요. 마님, 지금 장례를 치르면 도적들이 이 집이 카심 주인님 집이라고 알 테니 울매 동안 그냥 살아있는 것처럼 하는 게 좋겠어요. 나머지 사람들은 미처 생각도 못했던 꾀였어요. 혹 소문이라도 나서 도적들이 찾아올까 조심하면서 알리바바네 소설들과 카심의 아내는 며칠 병든 카심을 돌보는 척하다 장례를 치렀어요. 장례 후에 넓고 고급스러운 카심의 집으로 알리바바의 가족들이 이세로 와가지고 막 함께 살게 됐어요. 하인들이 막 특히 영리한 모르자나는 욕심쟁이 주인이 아닌 착한 알리바바를 모시니 기뻤어요. 며칠 후 다시 돌아온 도적단도 동굴에 걸어둔 카심의 시체가 어디로 가고 없어진 거 알게 됐어요. 여기를 아는 놈이 또 있다야. 어느 건방진 놈이 우들 보물을 훔쳐가려고. 야, 막내야! 말에 내려가 요 쥐새끼가 있는 곳을 알아봐라. 시체를 챙겨갔으니 장례를 치렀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 두목은 사십 번째 도둑한테 명령을 내렸어요. 사십 번째 도둑은 최근에 장례를 치른 집을 샅샅이 물어보고 댕겼어요. 그리고는 알리바바가 살고 있는 카심 집을 찾아냈어요. 막내의 도둑은 대문의 분필로 그다마하게 포를 남겨놓고 도적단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밤이 되면 이 표식을 찾아 다 같이 습격해 죽여버리면 되죠.
어둠 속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그림자들. 도적단은 지금 은밀한 계획을 세우는 중이다. 그리고 그 시각, 오늘도 평범한 하루를 마친 알리바바의 가족은 단잠에 빠져들었다. 이들이 맞이할 내일은 과연 오늘처럼 평온할 것인가?
들어줘서 고맙소야.